안녕하세요. 오늘은 엑셀 큐브 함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피벗 테이블을 만든 후에 어, 데이터를 추출할 때 뭐 index match, 또 get pivot data 이런 함수들 써보셨을 것 같은데 그게 단점이 있잖아요. 네, 그런 단점들을 싹 없애주는 함수가 바로 엑셀의 큐브 함수예요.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자, 하여튼 오늘은 제가 이 큐브 함수에서 조건을 줘서 조건에 해당하는 데이터를 어떻게 꺼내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용할 함수는 이 CUBERANKEDMEMBER 함수와 CUBESET이거든요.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준비한 데이터는 어떤 마트의 주문 내역이에요. 고객의 이름, 연령대, 구매일, 그리고 뭐 구매 품목이 무엇인지, 주문 수량은 얼마였는지 이런 데이터들을 이제 입력한 건데, 그럼 이걸로 제가 일단 그 피벗 테이블을 작성을 먼저 할 건데요. 하기 전에 이 표로 등록부터 하겠습니다. 자, 삽입의 표, 그리고 그대로 확인, 그리고 적당한 이름을 줘야 되겠죠? 주문이라고 할게요. 주문. 자, 그런 다음 피벗 테이블로 요약. 그래서 중요한 거. 자, 모델의 추가 이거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큐브 함수를 쓰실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자, 그랬더니 여기 피벗 테이블 필드 목록에 주문이라고 하는 표 이름이 있고 그 아래에 항목들이 쭉 나오죠. 자, 그럼 제가 간단하게 구매일자. 자, 그래서 여기 쭉 나왔는데 구매일자 저는 그냥 이쪽에다가 이렇게 얘네들은 필요 없어서 다 제거를 하고요. 그리고 주문 수량을 값에다가 넣었어요. 그러면 이제 구매 연도별 주문 수량의 합계가 나왔죠. 자, 그럼 이 피벗 테이블을 이용해서 자, 이제 제가 큐브 함수로 데이터를 어떻게 뽑아내는지 자, 이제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로 해볼 내용은 자, 가장 구매를 많이 한 고객 찾는 거예요. 그럼 자, CUBERANKEDMEMBER라는 함수를 쓰시면 돼요. CUBERANKEDMEMBER 그리고 아, 잠시만요. 조금만 확대할게요.
자, CUBERANKEDMEMBER 함수를 쓰고 첫 번째 connection. 자, connection은 따옴표하고 this workbook data model로 해주시면 무조건 그냥 이거 하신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현재 이 파일에 있는 데이터 모델을 연결하겠다 그런 뜻이고요. 그 다음 set expression이 나오는데 여기에 바로 cubeset이라는 함수를 쓰시면 돼요. CUBESET이라는 건 어, 집합을 만들어요. 즉 우리가 추출하려고 하는 데이터 집합들을 만들어 놓는. 그래서 cubeset이라고 해주시고 connection은 this 마찬가지로 그리고 set, 네, set expression에 뭘 주느냐. 자, 따옴표하고 주문에 있는 고객명 그리고 all 뭐 이런 거 되어 있는데요. 여기다가 children이라고 적으시면 그러니까 all, children, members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자, 여러분은 뭐 children밖에 쓸 일이 없어요. 사실 여기선. 자, 그래서 children이라고 해주시면 이게 바로 뭐냐? 주문표에 고객명에 있는 이름들이라는 뜻이에요. 고객명, 음, 자식들. 자, 됐죠? 그 다음 콤마 캡션을 주라고 돼 있는데 캡션은 생략, 안 써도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정렬. 그러니까 우리가 최다 구매 고객을 지금 찾으려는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주문 수량으로 내림차순을 하는 거예요. 오, 그러니까 주문 수량으로 내림차순한 이름들을 내가 여기 set으로 집어넣으면 그래서 내림차순 이 번. 그럼 이제 이 sort by는 정렬 기준이 그럼 뭐냐는 거예요. <clears throat> 정렬 기준은 늘 측정치들로 해줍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 measures라고 나왔죠? 이 measures가 바로 측정치. 측정치란 우리가 값 영역에 넣었던 것들 그걸 말하는 거야. 그래서 measures 측정치 중 값 영역에 있는 것 중 근데 점 찍으면 안 나오죠. 이거는 직접 쓰세요. 예, 쓰셔야 돼요. 자, 합계 콜론 주문 수량. 자, 이렇게 쓸 때 주의할 점 여기 띄어쓰기 하셔요. 자, 여기 이거 적은 거죠? 자, 됐으면 이제 괄호 닫으면 이 CUBERANKEDMEMBER 함수의 set expression 완성이 되었어요. 그 다음 세 번째는 rank. 그래서 콤마, 자, 이 CUBESET에서 몇 등을 뽑아올 거냐는 거예요. 일 등. 일. 자, 그리고 마지막 여기 캡션. 이건 생략 안 쓰셔도 돼요. 자, 이렇게 하고 엔터 치면 최다 구매 고객 문은미 나왔죠. 뭐 여러분이 의심할까봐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거 빼고 고객명을 집어넣었어요. 그러면 여기 있는 사람 중 문흥리가 사십오로 가장 큰 거 맞아요. 네. 근데 이거 있죠? 피벗 테이블에 이런 거 없어도 돼요. 이런 거 없어도 얘, 얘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냥 데이터 모델 자체에서 우리가 측정치로 준 것에 대한 데이터를 뽑아오는 거기 때문에. 자, 그럼 이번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하나 해봤는데 이걸 다양하게 여러분이 응용할 수 있겠죠. 만약 내가 어, 가장 적게 구매한 고객을 찾고 싶어. 그럼 난 여기를 이렇게 한다. 얘를 오름차순으로 하는 거예요. 즉 주문 수량을 오름차순해서 그 이름 중 첫 번째 있는 걸 뽑아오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를 일 이렇게 주면 이건 최저 구매 고객이 나오게 되겠죠. 그리고 또 여기가 고객명 말고 나는 가장 많이 판매된 구매 품목이 뭔지 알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를 고객명 대신에 구매 품목, 연령대 뭐 이런 거 다 알 수 있는. 그럼 제가 연령대로 한번 해볼까요? 연령대 이렇게. 그랬더니 아, 최다 구매 고객 뭐 육십 대 하고 나왔네요. 음, 아, 여기에 최저, 최저 구매 연령대였고요. 그러니까 저는 다시 이 번, 그리고 여기는 고객명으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최다 구매 고객이 누구인지 뽑을 수 있죠. 그러니까 여기만 고치면 돼요. 이거랑 이거랑, 그죠? 이거랑. 여기 측정치는 지금 우리가 주문 수량 합계만 넣어서 그런 건데, 만약에 뭐 평균도 필요하다. 평균이 가장, 어, 많은 뭐 이런 거 필요하다. 그렇게 할 수도 있죠. 자, 이제 조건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이 조건을 줄 때 어떻게 하는지 한번 먼저, 어, 구조를 한번 보고 할게요. CUBESET 함수를 쓸 때 조건이 있으면 어떻게 하는지 잘 보시면 오늘 핵심이 이거죠. 자, 조건이 있는 경우에요. 음, 자, 조건은 이렇게 주시면 돼요. CUBESET 함수의 첫 번째는 데이터 모델을 주고, 두 번째, 자, 따옴표 안에 이런 조건을 지정할 때에는 괄호 안에 넣으세요. 괄호 안에. 그래서 자, 첫 번째 표 이름, 필드의 이름, 그리고 항목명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무조건 이게 맞아요. 아, 우리가 찾아오려고 하는 값들의 children이라고 해줘요. 자, 그럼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한번 실습을 해볼게요. 자, 그럼 예제를 하나 볼까요? 예를 들어 이천십팔 년도에 구매 품목들을 만약 내가 set으로 지정하고 싶어요. 그럼 이렇게 주는 거예요. 여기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괄호 안에 들어가는 부분을 자, 주문의 구매일자 연도 올해 이천십팔 이렇게 해주면 이게 아, 구매일자 연도 중 이천십팔 년도인 거. 자, 그런 구매 품목들만 나오게 돼요. 즉 이천십팔 년도에 구매 품목만 set으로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건 조건이 한 개죠? 그럼 조건이 두 개인 경우 한번 볼까요? 자, 조건이 두 개이면 첫 번째 이렇게, 두 번째 이렇게. 자, 지금 여기 두 개가 바로 아, 연도가 이천십팔이고 연령대가 사십 대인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무조건 끝에는 이게 들어가죠. children이 들어간 음, 우리는 만약 뭐 구매 품목 꺼내 와야 된다. 그러면 여기가 구매 품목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한번 직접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CUBERANKEDMEMBER 하고 connection을 주고 그다음에 이제 set을 만들 때 CUBESET이라는 함수를 주고 this workbook 그 다음 자, 여기에서 괄호를 꼭 하셔야 돼요. 그냥 괄호 하세요. 괄호 하시고 주문에 있는 음, 구매일자 연도 이천십팔 년도로 한정하고 싶어요. 그러면 이렇게 하고 점 찍고 이거 고르기만 하면 돼요. 자, 여기까지 했죠. 그런 다음 콤마를 치고 자, 주문에 있는 주문에 있는 우리는 구매 품목을 가져올 거죠. 구매 품목에 children이라고 주시면 이렇게. 자, 괄호를 안 닫았네요. 여기에 괄호. 자, 이렇게 해주면 이게 바로 이천십팔 년도에 구매 품목만 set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이제 캡션은 생략, sort는 내림차순, 누구로요? 합계 주문 수량으로. 그래서 sort by는 주문에 있는 합계 주문 수량. 자, 주문이 아니죠. measures로 해야죠. measures의 합계 주문 수량.
자, 이렇게 주시면, 자, 이제 set이 만들어졌죠. 그 다음 랭크는 일. 우리 일 등 찾아오려는 거죠. 자, 그래서 가로 엔터 쳐주면 이게 주문 수량으로 내림차순한 값들 중 이천십팔 년도에 구매 품목 있죠. 그것만 가져오는 거예요. 음, 그들 중 제일 첫 번째 있는 거 추출하는 거죠. 그러면 최소가 가장 많았다 하고 나오게 되죠. 그럼 만약에 최저이면 여기는 일 번으로 주면 되는 거고, 만약 연도가 아니라 자, 어, 뭐 다른 걸로 할 수도 있죠. 이천십구 년도로 할 수도 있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조건을 두 개로 한번 줘볼까요? 조건이 두 개일 때 어떻게 하는, 또 마찬가지로 CUBERANKEDMEMBER connection 주고 그리고 CUBESET을 또 만들어야죠. 이 CUBESET을 얼마나 잘 만드는지가 중요한 거예요. this 그리고 set은 주문에 아, 괄호를 안 했어요. 바로 주문에 있는 구매 연도 전체 중 이천십팔 년도이고, 그쵸. 그 다음 또 주문에 어떤 거요? 음, 사십 대 연령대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연령대 전체 중 사십 대. 그리고 뒤에 이제 뭐 주나요? 어, 가져올 애를 줘야죠. 주문에 있는 구매 품목을 가져오려는 거죠. 그래서 구매 품목의 children 이라고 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CUBESET이 완성이 돼가고 있죠. 자, 그 다음 캡션은 생략, sort는 내림차순. 그리고 sort by는 뭔가요? 측정치 중 합계 주문 수량. 자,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음, 그러면 요 CUBESET 있죠? <clears throat> 이 CUBESET이라는 함수에서 이천십팔 년도에 사십 대 구매 품목들이 만들어져요. 즉, 이천십팔 년도 사십 대 구매 품목, 그것만 여기에 들어오는 거죠. 그것도 주문 수량으로 내림차순해서 가지고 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첫 번째 거. 엄마, 그리고 캡션은 필요 없으니까 음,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해주는 거죠. 그러면 자, 이게 정말 맞는지 의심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구매 연도 그리고 연령대 줬어요. 자, 그러면 이천십팔 년도에 음, 사십 대, 사십 대가 가장 많이 구매한 품목, 품목도 봐야 되겠네. 품목. 그러면 보세요. 이천십팔 년도 사십 대에 가장 많이 자, 구매한 것은 채소, 맞죠? 음, 이렇게 됩니다. 의심의 여지가 없죠. 자, 그래요. 그러면 지금 배웠던 이걸 응용해서 여러분이 여기에 연도를 입력하고 여기에 연령대를 입력하면 그에 해당하는 게 나오게 하려면 어떻게 쓰면 되는지 응용 한번 해볼까요? 이 내용은 안 보셔도 괜찮습니다. 어, 그러면 제가 위에 있죠? 여기 이 수식을 여기 복사해서 지금 붙여 넣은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고쳐주시면 자, 여기서 이 부분 이천십팔이잖아요. 이천십팔. 그러면 여기까지, 여기까지를 따옴표 안에 넣고 ampersand로 연결을 하면 되겠죠? 그쵸? 자, 그럼 얘는 여기를 찍어주시고 그 다음 이것도 사십 대 여기도 어때요? 여기까지 하고 n 자, 이렇게 주고 사십 이건 아, 아, 여기가 필요합니다. 여기까지가 아니고 여기를 찍고 n 자, 이렇게 주기만 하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천십팔 년도 삼십 대 이하 최다 구매 품목, 그리고 여기를 만약 이천십구로 했어요. 이천십구 년도. 그럼 이천십구 년도에는 음, 축산물 이렇게 나오고 있죠. 자, 그래서 어, 오늘 이 큐브 함수 있죠? 조건을 주는 거에 대해서 해봤는데 이 조건을 주는 건 여러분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괄호 안에 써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그걸 보도록. 네, 바로 이 부분이죠. 네, 여기에서 어, 자, 이거 얘가 이제 앞에 쓰는 이것들이 조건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맨 뒤에는 반드시 이렇게 음, 내가 추출하려고 하는 값이 무엇인지 그들의 children이라고 꼭 주셔야 돼요. 자, 그럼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